십일조에 관한 말라기서 말씀 계속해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라기서 1장 11절 말씀에 깨끗한 제물이라는 이 단어를 통해서 십일조를 드리는 사람이 먼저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지 그 사람이 드리는 십일조도 하나님 앞에 연락되어지고 그 십일조가 그의 삶의 축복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무엇이었습니까? 의, 인, 신 세 가지였습니다. 마태복음 23장 23절에 기록되어 있죠. 중요한 것은 올바른 삶이 기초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어떠했습니까? 말라기 선지자가 예언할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 즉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은 어떠했습니까? 말라기 3장 5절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심판하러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 너희들이 십일조 헌물을 드려도 내가 너희를 심판할 것이다. 왜 그렇습니까? 술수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품꾼의 삯에 대하여 억울케 하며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케 하며 나를 경외치 아니하는 자들에게 속히 증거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의 백성의 삶이 어땠습니까? 술수하는 자 앞에서는 웃으면서 좋은 관계를 맺다가도 뒤에서는 뒤통수를 치고 간음하고 거짓말하고 그리고 품꾼들에게 삯을 제대로 주지 않고 일만 많이 줘서 부려먹고 힘없는 자들에게는 강하게 하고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고 그리고 힘없는 나그네를 억울케 하고 그러한 삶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지난 시간에 이 십일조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신앙의 고백으로 드린 이 십일조, 그 십일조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사용하신다는 내용의 일부를 보았는데요. 우리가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그 십일조가 왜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선하게 사용하시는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14장 28절 29절 말씀입니다. 매 3년 끝에 그 해 소산의 십일조를 다 내어 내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 이미 저희들 공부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내 성중에 우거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로 와서 먹어 배부르게 하라. 그러니까 구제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나그네들, 고아와 과부들, 그들을 돕는 일에 바로 이 십일조가 쓰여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 십일조를 제대로 사용하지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올바른 삶을 통해서 얻은 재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헌금하는 것이 아니고, 삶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고, 그리고는 예물을 가져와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를 축복해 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들이 삶을 살았다는 것을 우리가 말라기 성경을 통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라기 시대의 또 하나의 문제점은 레위인들의 문제점이었습니다. 저희들이 지지난 시간과 방금 앞에 신명기 14장 28절 29절 말씀을 통해서 보았듯이 하나님께서 십일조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고용한 하나님의 일꾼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레위 지파였습니다.
그 레위 지파는 어떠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고용한 일꾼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사람들의 생활비로서 십일조를 다 사용하셔가지고 그들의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십일조의 그 신앙의 고백, 그것을 받으심으로 이 레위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시도록 해야 되는데요. 이 하나님의 일꾼들인 이 레위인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말라기 2장 4절 5절 말씀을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으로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자, 레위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생명과 평강의 언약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레위인들을 통해서 계획하신 것은 많은 사람들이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샬롬의 축복을 누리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샬롬이라는 것은 평강이라는 뜻인데요. 평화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이 샬롬의 의미는 그냥 아무런 어려움 없이 평온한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행복하고 능력 있고 축복된 삶을 살아간다는 의미로서의 이 단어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진정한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서 이 땅에서도 축복받고 가난하거나 어렵게 살아가지 않고 부유하게 이 땅에서 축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를 하나님께서 고용하신 거죠. 그리고 십일조를 통해서 생활비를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레위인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해야 하는 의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말라기 2장 6절에서 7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과 정직한 중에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대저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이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동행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레위인들은, 하나님께 속한 일꾼들은, 목회자나 선교사들이나 주의 일꾼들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하고 하나님이 이야기하신 것을 전달해야 됩니다. 여기 진리의 법이라는 말과 여기 율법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는 똑같습니다. 토라, 토라트, 이게도 토라라는 말입니다. 이게 연계형으로 되어 있어서 이랬는데요. 모양이 약간 다른데 이게 토라라는 뜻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가리킴이라는 뜻입니다. 가르침이라는 뜻도 있지만 가리킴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손가락으로 방향을 가리키는 거죠. 방향을 제시해 주어야 됩니다. 말씀은 방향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될 것인가를 가르쳐 주는 것이고 그 방향은 진리에 기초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진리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방향을 지시를 해야 되는데 말라기 시대의 제사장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너희는 정도에서 떠나, 바로 앞에 기록되었던 말라기서 2장 4절에서 7절까지의 그들의 본분을 떠나서 그들이 가야 할 정도, 올바른 길에서 떠나서 많은 사람으로 율법에 거치게 하는도다. 여기 율법에 거치게 한다는 이 히브리어 말씀은 많은 사람들을 율법에 걸려서 자빠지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방향성을 지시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 방향으로 가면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야 하고 풍성한 하나님의 그 축복 가운데로 그들의 삶이 들어가야 되는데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장들이 선포하는 그 율법 때문에, 제사장들이 선포하는 말씀 때문에 오히려 거기 걸려 자빠져가지고 어려움을 당하게 된다는 겁니다. 축복의 삶이 아닌 하나님의 저주의 삶을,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 그러한 삶 가운데 들어가도록 이 정신 나가는 레위인들이 그렇게 잘못 방향을 가르친다는 겁니다. 진리를 기초해서 방향성을 제시해야 되는데 그것과 관계없이 방향성을 제시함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율법 때문에 자빠지게 된다는 거죠. 걸려 넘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파하였느니라. 너희가 내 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에, 율법을 행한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할 때에, 가리킬 때에 사람들에게 편벽되이 하였으므로, 요 편벽되이 했다는 것은 사람들로 하여금 그 말씀의 의미를 잘 깨닫지 못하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완벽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지 아니하고 그들이 자기들 생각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했다는 거죠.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납니까? 나도 너희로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왜냐하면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기 때문에요. 레위의 언약, 그 안에서 행하지 않기 때문에 백성들에게 멸시와 천대를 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레위 백성들을 존귀히 여기지 않게 됨으로 말미암아 빛과 소금으로서의 맛을 잃고 짓밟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목회자들, 현대의 레위 지파에 해당되는 사람들이죠. 선교사들, 주의 종들은 진리 가운데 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가르치면은 절대로 멸시와 천대를 당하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의 종들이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됩니까? 그것은 바로 레위의 언약을 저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맺은 언약 가운데에서 그 말씀을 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가리키라고 말씀하신 그 방향을 가리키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에 원하는 곳을 가리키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레위 지파들을, 목회자들과 선교사들을 멸시하고 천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라기 3장 7절 말씀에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 레위 지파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권고하고 계십니다. 말라기 3장 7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열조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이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죠? 지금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과 레위 지파들이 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로 돌아오라 말씀하니 어떻게 돌아가야 됩니까? 라고 말라기 3장 7절에서부터 이야기하는데요. 여기서부터가 3장 10절에서 12절까지 본격적인 십일조에 대한 축복의 약속과 관계되어 있는 말씀이죠. 여러분, 제사를 올바로 드려라. 눈먼 것, 저는 것, 그런 거 가져오지 말고 좋은 것, 건강한 놈, 튼실한 놈, 토실토실한 놈을 가져와라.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말라기 3장 7절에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나에게로 돌아오라. 문제는 그들이 헌금을 어떻게 드리느냐, 이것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십일조를 드리느냐 드리지 않느냐, 이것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이미 하나님에게서 떠나 있고, 그들이 하나님을 믿는 이유는 축복받기 위해서, 잘되기 위해서, 예? 그러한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라는 것이었다는 것을 말라기 3장 7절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게로 돌아오라 라는 이 말씀은 회개하라는 말씀이죠, 여러분. 회개라는 의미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슬퍼한다, 돌아간다. 나의 잘못을 슬퍼하고 애통하면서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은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이 가리키는 그 방향을 향해서 가게 되면은 복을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정도를 가는 자, 말씀을 따라가는 자, 복을 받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내가 가진 것 중에 10분의 1뿐만 아니라 10분의 1 이상으로 하죠. 저는 믿음 있는 분들을 보면 10분의 1만 하지 않더라고요. 10분의 1보다 훨씬 많이 합니다. 왜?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에 감동해서 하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이 십일조의 원리, 헌금의 원리를 알기 때문에 복의 근원이 되고 싶은 겁니다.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선교지에 있는 사람들과 그 사람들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십일조는 온전한 십일조가 되는 것입니다. 말라기 3장 10절 말씀을 다시 돌아와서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드려. 이 온전한 십일조는 어떤 십일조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3장 23절에 말씀하신 의와 인과 신, 즉 정의로움과 하나님을 향한 사랑, 이웃을 향한 사랑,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불러주시고 하나님이 자녀되게 하시고 나를 풍성하게, 나의 삶이 풍성하게 해 주셨다는 그 신앙의 고백으로서 드리는 그 십일조, 그것이 바로 온전한 십일조인 것입니다. 그 온전한 십일조를 드릴 때에 선순환, 복음의 선순환, 축복의 선순환, 믿음의 선순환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하늘 문을 여시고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축복받기 위해서 바리새인들처럼 조를 한 알갱이씩 헤아리면서 그 조 한 알갱이 그 얼마 됩니까? 그거 하나님 앞에 한 톨 더 갈까 싶어가지고 조를 헤아리는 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이 십일조의 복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는 자, 진정 십일조의 원리를 깨닫고 신앙 고백으로서의 믿음으로 헌금을 드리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하늘 문을 열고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부을 것이라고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황충을 금하고 토지 소산을 멸하지 않게 하며 포도나무의 과실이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고 우리의 땅을 아름다워지게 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너희는 복된 자들이다 라고 이야기함으로 말미암아 이러한 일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 정말 복된 것이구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로 십일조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의 삶을 통해서 보게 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하나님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11조에 숨어있는 복음의 능력이며 하나님의 축복인 것입니다. 우리가 11조를 올바르게 잘 이해하고 우리가 온전한 11조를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말라기 3장 10절에서 11절에 나와 있는 이 하나님이 쌓을 곳이 없도록 부어주시는 이 축복을 우리가 다 함께 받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